이제 10분간 꿀같은 휴식을 취하고 이제 2부 순서 여덟 번째 팀부터 13번째 팀까지 이제 본격적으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참여하는 분들도 굉장히 좀 긴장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무대를 마친 분들은 이제 긴장할 게 없죠? 그런 분들일수록 더욱더 열띤 호응과 또 박수로 서로를 격려해주고 응원해주시기 바랍니다. 정말 제가 볼 때는 청소년들의 생각이 기성세대 입장에서 생각보다 많이 깊구나 이런 생각을 1부를 통해서 느끼게 됐는데요. 또 2부 때는 또 어떤 이야기들이 준비되어 있을지 기대가 됩니다. 여덟 번째 팀은 홍두현 학생이 준비를 했습니다. 강연 주제는 투표율 높이기 대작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시민 여러분들. 제가 드디어 최연소 국회의원에 당선되었습니다. 대한민국 선거 역사상 가장 높은 투표율인 92.3%를 기록했습니다. 제가 이 자리에 설 수 있었던 것은 2019년 강연 콘테스트에서 제가 정책 제안을 한 것이 받아들여져 이런 높은 투표율로 이 자리에 서지 않았나 싶습니다. 아, 그때가 기억나네요. 2019년 9월 강연 콘테스트. 안녕하십니까. 2032년 최연소 국회의원을 될 대구 동변중 1학년 홍두현입니다. 지금부터 투표율 높이기 대작전 시작합니다. 제가 1년 전쯤 저는 정기회장 선거에 나갔는데요. 처음에는 내가 우리 학교의 대표가 돼야지라는 마음으로 희망적으로 참여했습니다. 하지만 그 결과는 참혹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 결과를 받아들일 수 있었습니다. 그 이유는 이 투표는 바로 투표율 100%인 우리 학교 학생들이 모두 투표한 그런 투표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투표 말고도 우리 사회의 투표에도 관심을 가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역대 최고 투표율이 96.4%라는 것도 알게 되었습니다.
저는 이 투표율도 놀랐지만 다른 투표율도 놀랐습니다. 바로 역대 최소 투표율인데요. 46.1%라는 반도 안 되는 투표율로 저는 과연 이 투표가 공정할까? 이 투표가 과연 어떤 것일까? 라는 생각을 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투표의 의미를 알아보았습니다. 투표는 선거를 하거나 가부를 결정할 때 투표용지에 의사를 표시하여 일정한 곳에 내는 일 또는 그런 표. 하지만 이 역대 최소 투표율을 보면 우리나라의 어떤 일을 결정하기에는 너무 낮았습니다. 저는 이런 생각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한 사람 한 사람이 나 하나쯤이야 라는 마음으로 투표를 하지 않았던 겁니다. 그 한 표에 담긴 흥미로운 이야기를 이 알래스카에서 찾을 수 있었습니다. 이 알래스카는 러시아 크림전쟁 이후에 러시아가 돈이 부족해 굴어 720만 달러로 미국에 팔기로 결정합니다. 그래서 미국은 이 알래스카를 매입할지 말지에 대한 투표를 하게 되는데 이 투표는 단 한 표 차이로 결정되게 됩니다. 그래서 찬성과 반대는 격렬히 맞섰고 반대에서는 비싼 아이스박스라며 단단히 맞섰습니다. 하지만 단 한 표 차이로 이 알래스카를 매입하게 됩니다. 이 알래스카는 석탄과 철이 넘치는 황금 땅입니다. 그때 미국이 이 한 표가 없었더라면 이 많은 광물을 차지할 수 있었을까요? 국내의 이야기입니다. 2008년 강원 고성군수 재보궐선거입니다. 무소속 황종국 후보와 무소속 윤승근 후보가 31.3%라는 동일한 퍼센테이지를 가지며 이 1, 2위를 겨루게 됩니다. 여기서 무소속 황종국 후보는 4,597표, 그리고 무소속 윤승근 후보는 4,596표입니다. 단 한 표 차로 당선과 2위가 결정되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이 숫자가 보이시나요? 이 숫자는 바로 유권자 한 명이 행사하는 투표의 가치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저는 이 의무투표제라는 것을 생각했습니다. 국민들이 그런 많은 투표의 가치를 날리고 있었기 때문에 저는 이 의무투표제라는 것을 생각하게 됩니다. 의무투표제는 헌법이나 선거법을 통해서 국민은 모두 의무적으로 투표에 참여해야 한다라고 규정해 투표를 권리가 아닌 의무로 정한 제도입니다. 이 나라는 벌금을 내야 하고 민하시 징역인 의무투표제를 시행하는 나라입니다. 이 나라 어딘지 아시는 분 계신가요?
오스트레일리아요.
네, 오스트레일리아이자 호주입니다. 그럼 선거인 명부에서 제외되고 벌금 납부 후 투표권이 회복되는 이 나라, 과연 어디일까요?
네, 이 나라는 싱가포르입니다. 이 벨기에는 벌금이 점점 증가하고 15년 동안 4번 투표를 하지 않으면 투표권이 박탈됩니다. 그리고 그리스는 징역 또는 여권, 운전면허증이 발급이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벌금 납부 및 3년간 공직자 제한이 되는 이 나라, 과연 어디일까요?
아르헨티나요.
네, 맞습니다. 아르헨티나입니다. 그럼 공직자가 제한이 되고 여권 발급을 못하는 이 나라, 과연 어디일까요? 네, 맞습니다. 브라질입니다. 그러면 의무투표제를 사용한 나라와 어떻게 사용하는지를 알아보았으니 의무투표제의 장단점을 알아보려 합니다. 의무투표제의 단점은 국민의 자유가 침해된다는 점, 그리고 아무 후보나 막 찍을 수 있다는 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장점은 많은 국민의 의견이 반영된 결과가 나올 수 있다는 점, 그리고 정치적 무관심을 줄일 수 있다는 점. 제가 아까 저희 학교의 정규회장 선거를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의무투표제를 도입하게 되면 투표율이 올라가면서 더욱더 공정한 투표를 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저는 이 단점과 장점을 비교해봤을 때 장점이 더 많은 무게추를 가지고 있다 생각합니다. 그 이유는요, 바로 국민의 자유가 침해된다는 점, 그리고 아무 후보나 막 찍을 수 있다는 점은 다 기권란으로 해결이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기권란에 도장을 찍게 되면은 어느 후보도 투표하지 않으면 기권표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의무투표제를 시행하려면 이렇게 투표를 하지 않은 사람은 벌금을 내야 하지만 투표를 한 사람은 뭔가 가져갈 수 없을까에 대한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그래서 투표를 한 사람들에게는 우리나라의 전통시장 경제도 살리고, 그리고 사람들도 투표를 더 많이 하게 되고, 그리고 투표한 사람도 기분이 좋아지는 이런 일석삼조의 방법을 생각해보았는데요. 바로 온누리 상품권을 나눠주는 것입니다. 여러분 혹시 도산 안창호 선생님의 이 말을 아시나요? 참여하는 사람은 주인이요, 참여하지 않는 사람은 손님이다. 여러분도 우리 사회의 투표에 참여하셔서 우리나라의 국민, 우리나라의 주인이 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2032년 최연소 국회의원을 되기 위해 열심히 달려가는 홍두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홍두현 학생에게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지난해 초등학교 6학년이었을 텐데, 아이고 참 너무 귀여워서 청중들의 반응도 참 좋았습니다. 제 어릴 적을 보는 것 같아요. 30년이 지나도 볼살은 여전히 저는 똑같습니다. 예, 아주 의미 있는 투표율 높이기 대작전 멋진 강연이었습니다. 자, 이어서 아홉 번째 팀 만나볼.